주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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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하나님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하나님은 누가 지으신 분도 없고, 지은 분이 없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신 분이요. 스스로 계신 분이야. 스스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성령 스스로 계신 분이야. 그런데 하나님 외에 많은 하나님 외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지으셨죠. 하나님 외에 스스로 있는 자가 없어요. 다 하나님이 지었죠. 스스로 있는 자가 없어. 하나님 다 창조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만이 스스로 계신 분이요, 자존하시고 스스로 사는 분이시고 조물주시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 피조물이죠. 하나님께서 만든 피조물이시고, 예, 피조물이시고 피조물 되는 거죠. 예. 그러면 하나님은 스스로 사실 수 있지만은 피조물은 스스로 살 수가 없어요. 스스로 살 수 없고 우리 조물주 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도와주셔야 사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가 도와주셔야 사는 겁니다. 도와주세요. 예, 그래서 정말로 우리 피조물이 스스로 산다고 하는 것은 죄악이야. 피조물이 스스로 산다고 하는 건 죄악이라고. 스스로 산다고 하는 건 죄악이기 때문에 스스로 살라고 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도와주셔야 살고 하나님이 살려주셔야 살고, 예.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의지를 해야죠. 예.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의지를 해야 한다고. 예. 그래서 정말로 우리 하나님 천지 창조도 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해와 달과 별과 바다와 육지와 모든 것을 창조하셨는데 지금도 이게 이 천지 만물이 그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 지금도 붙들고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다 붙들고 계신다고. 참 붙들고 계시고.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람을 지으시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거기에 생기를 부어 생명이 되시고 사람을 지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또 천사를 지으셨잖아요. 천사를 지으셨는데 천사장과 천사들, 미가엘 천사장과 천사들, 가브리엘 천사장과 천사, 루시엘 천사장과 천사들 다 나오시죠. 예, 다 지었죠. 그게 다 피조. 그러니까 우리가 이 피조물이 스스로 산다고 하는 것은 죄악입니다. 하나님 은혜 없이 도움 없이 스스로 산다는 건 죄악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스스로 살라고 하면 안 되죠. 스스로 살라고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요. 은혜를 받아야 사는 것이고. 그런데 그 천사 중에 그 루시엘 천사, 루시엘 천사장과 천사들이 정말로 쿠데타를 일으키고 막 자기들이 하나님 없이 스스로 산다고 하고 하나님 앞에 도전하고 대적한 거예요. 루시엘 천사장과 천사들이. 그 전쟁이 일어난 거죠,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정말 지금 정말 피조물이 조물주 하나님 아버지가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피조물이 조물주 하나님하고 싸워서 이기겠냐고. 못 이기죠. 피조물이 조물주 하나님하고 싸워서 이기겠냐고. 못 이긴다. 못 이겨. 다 이제 루시엘 천사장과 천사들이 쫓겨 내려왔지요. 쫓겨 내려왔어. 못 이기지요. 그 마귀가 됐잖아요. 마귀. 그래서 이 마귀가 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나질 않아요. 마귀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전쟁이 있어. 마귀가 있기 때문에. 예. 마귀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전쟁, 전쟁. 예? 전쟁. 그래서 정말로 이놈 마귀, 이 마귀하고는 타협이 안 되죠. 그 마귀를 물리쳐야죠.
그래서 이 전쟁이 창세 전부터 전쟁이 시작됐고, 창세 천지 창부터 전쟁이 이게 창세 전부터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창세 전부터, 창조 전부터 전쟁이 시작됐고, 천지 창조에서도 전쟁이 시작됐잖아요. 전쟁이 시작됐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하늘에 전쟁이 있어서 미가엘 천사장과 가브리엘 천사님, 미가엘 천사장과 루시엘 마귀하고 막 싸웠죠. 용하고 싸웠잖아. 싸웠죠. 그 용이 하늘에서 이기지 못하고 쫓겨 내려왔잖아요. 근데 전쟁이 이게 시작된 거예요. 전쟁으로 시작됐어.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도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과 용과 더불어 싸울세게. 용이 마귀지요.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싸웠으나 이기지 못하여. 용이 이기지 못한다 그죠. 다시 하늘에서 그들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하 하늘에 있죠. 큰 용이 그 용이 마귀요. 용이 쫓기니 옛뱀, 하와를 속이는 옛뱀이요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내쫓기더니 그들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 참소하던 자 그 마귀죠. 쫓겨났고 마귀가 쫓겨났어. 마귀가 쫓겨났어. 또 우리 형제들이 예수의 피와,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의 보혈의 공로, 예수의 이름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죽기까지 싸우라. 마귀와 싸우는 데서 예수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마귀와 싸워. 자기를 증언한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예수를 증거. 이기는 거야. 이기는 거야. 이기는 거라고. 이겼으니 그들은 죽이려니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싸웠더라. 싸웠다. 싸웠다. 그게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싸워야 하는 거야. 그래 이기는 거야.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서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와는 화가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니라. 분내어 내려갔다는 거야. 분내어. 분을 내어 내려갔다는 거야. 이겨. 우리는 예수님이 이긴 것 같이 예수님이 피 흘려서 막 십자가에 죽기까지 막 마귀를 이긴 것 같이 우리도 이겨야 합니다. 그게 이게 자, 이게 뭐 천지 창조 전부터 전쟁이 시작됐고 또 이 천지 창조에도 전쟁이 시작됐잖아요. 전쟁. 천지 창조하고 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하는 게 그게 전쟁이죠. 예? 예? 전쟁이에요. 또 마귀는 와갖고 예? 또 선악과를 따먹어라. 네가 하나님이 왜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한 줄 아냐? 네가 선악과를 따먹으면 네가 하나님과 같이 동등되고 하나님과 같이 똑같이 되고 할까봐 따먹지 말라는 거야. 그래. 그래서 하나님도 예, 정말 하나님, 조물주 하나님도 네가 하나님하고 똑같이 되면 되겠냐 하고 그래서 따먹지 말라고 한 거야. 그게 이놈의 마귀가 속였잖아. 거기서. 그러나 이 하와가 그 선악과를 바라본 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그것만 따먹으면 하나님같이 높아질 것 같고 하나님같이 똑같이 될 것 같고 하나님도 될 것 같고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와가 선악과를 딱 따먹고 이 선악과를 딱 따먹고 저렇게 먹고 또 하나를 따서 하와에게 잠깐만요. 아담 자기 남편에게 갖다 주었잖아요. 남편에게 갖다 주었다고.
남편에게 갖다 줬어요. 남편에게 갖다 주니까 그 아담도 그걸 먹고 둘이 죄를 졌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졌잖아요. 전쟁이 졌잖아. 전쟁이 졌어요. 그래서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너희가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배하라고 모든 주셨는데 그때부터 이게 마귀가 그때부터 이제 세상 임금이 되고 모든 것이 마귀한테 넘어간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에는 아담에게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배 아담에게 주었는데 아담에게 줬어요. 그런데 이 아담이 옛 마귀에게 짐으로 그 마귀가 세상 임금이 되고 다 차지한 거예요. 그렇죠. 전쟁이 이렇게 시작해요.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되네요. 우리 지면 그게 종이 되는 거예요. 마귀에게 지면 마귀의 종이 되는 거고, 귀신에게 지면 귀신의 종이 되는 거고, 죄에 지면 죄의 종이 되는 거고, 악에게 지면 악의 종이 되는 거고, 불의에 지면 불의의 종이 되는 거고, 거짓에 지면 거짓의 종이 되는, 지면 종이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는 지면 안 돼. 싸워서 이겨야지. 예? 죽기까지 싸워서 피 흘리기까지 이겨야지. 지면 종이 되는 거예요. 지면 종이 되는 거예요. 지면 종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그 아담과 하와가 이제 거기서 범죄하고 쫓겨나가지고 또 아담과 하와도 아들을 낳는데 그 가인과 아벨을 낳잖아. 가인과 아벨. 아벨은 양을 치는 자요, 가인은 농사 짓는 자. 그들이 제사하는데 아벨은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했고 믿음으로, 또 가인은 곡식으로 제사를 했고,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았고 가인의 제사를 안 받았어요. 그게 가인이 분이 가득하고 시기가 분이 가득해서 그 아우를 죽이라고 했잖아. 아우를 죽이라고. 그 아우를 죽이려고 하는데, 그 아우를 죽이는데 이도 악한 자 마귀에게 속해서 마귀에게 속해서 그 아우를 죽였다고 말이에요. 마귀에게 속해서. 근데 가인은 마귀한테 진 자지요. 가인이 마귀한테 진 자. 그렇게 마귀가 전쟁이요. 그 세상 시작부터 이게 전쟁이 일어나고 전쟁. 시작부터 이런 전쟁. 전쟁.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도 <laughs> 이 땅에 전쟁하러 오셨어요. 전쟁하러 오셨어. 전쟁하러 오셨다고. 그래서 내가 땅에 불을 던지러 왔나니 이 땅에 불이 붙었을 무엇을 원하리요? 원수가 된다는 거, 전쟁이 된다는 거예요. 전쟁을 한다는 거예요. 정말로 가정에도 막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자고 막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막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전쟁을 해요. 그러나 우리는 전쟁을 하지 아니하고 마귀하고 악령들 귀신들하고 거기하고 화목하는 거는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아요. 예? 그 전쟁을 화목하면 안 돼. 오직 하나님하고만 화목해야. 하나님하고도 화목하고 예수도 성령님과 화목하고 거기는 화목할지언정 마귀하고 악령들하고 화목하면 큰일 나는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하고는 화목해야 해요. 하나님하고는 화목해야지 다른 거하고 화목하면 큰일 나. 죽는 거예요. 물리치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전쟁을 오셨다고 했잖아. 전쟁을. 전쟁을 막 예수님 태어나자마자 다 전쟁하셨잖아. 헤로드 왕이 막 예수를 죽이려고 막 다 더 애굽으로 피신해 갔다고 다시 오고. 우리 예수님께서 막 전쟁, 막 귀신을 막 쫓아내고 마귀를 대적하고 막 쫓아내고 이기고 대적하고. 그런데 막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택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마귀라고 있잖아요. 가룟유다. 가룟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가룟유다가 예수를 팔고 문상인데 팔았잖아. 팔고 또 막 유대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서 막 거짓으로 막 십자가를 못 박아 그들이 소리가 있죠. 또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또 판결을 내리고 그 예수를 막 십자가에 막 못을 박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발과 손에 못을 박고 옆구리에 창을 찔리고 십자가 피 흘려서 죽었잖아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죽으시되 피 흘려서 죽.
피 흘려서 죽으시되 다시 예수님이, 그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장사를 지냈는데 그때 이제 마귀가 이기는 줄 알았어요. 가룟 유다를 통해서 예수를 팔았지. 유대인들을 선동해서 막 십자가 못 박으라 했지. 빌라도가 또 십자가 못 박으라 오늘 했지. 로마 병정이 예수를 막, 예? 손과 발에 못을 박고 창을 찌르고 머리에 가시를 쓰고 또 그래서 예수님이 또 운명했잖아요. 운명해서 아버지 하나님 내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운명해서 거기서 누가 이기는 줄 알냐? 마귀가 이기는 줄 알았다고. 마귀와 유대인들과 이들이 이기는 줄 알았다고. 이기는 줄 알았는데 금요일날 장례를 지내고 토요일날 무덤에 계시고 주일날 부활하시면 사망 권세를 깨치고 마귀 사망 권세를 깨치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이 이겼다고. 예수님이 이겼어요. 예수님이 이겼다고. 예수님이 이겼어요. 아, 예수님이 이겼어. 이겼어요. 예수님이 이겼다고. 예수님이 다 이겼죠. 예수가 이겼어요. 아, 예수님이 이기고 그냥 사망 권세를 깨치고 이제 정죄를 하고 이제 마귀는 이제 지옥만 갈 일이 남았죠. 그 이제 이렇게 삶이 부활하셔서 40일 계시다 이제 하늘로 올라가셔서 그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마귀를 이겨요. 예. 예수 이겼으니까 우리는 마귀가 또 져도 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이 이겼으니까, 예수님이 이겼으니까 우리도 마귀를 이기고 악령을 이기고 귀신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악을 이기고 더러움을 이기고 우리도 이겨야 한다고. 예수님이 이겼으니까 우리도 이겨야 합니다. 우리도 이겨야죠. 우리도 이겨야 해요. 예수님이 이겼으니까 우리도 이겨야 한다. 그게 어쩌거나 지금도 예, 전쟁이 계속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12장 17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고서 그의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계명을 지키는, 그러니까 마귀는 아무나 아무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자기 종들하고 싸우나요? 안 싸우죠. 시키는 대로 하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마귀가 시키는 대로 안 한다고. 하나님께서만 시키는 줄 알아요. 시키는 대로 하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예수 증거를 가진 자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다 서 있더라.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는 거야. 모래 위에 서 있는 거예요. 바다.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그래서 어쩌나 이 전쟁이 어쩌거나 언제까지 전쟁이 가냐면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전쟁을 하다가 아주 진짜 전쟁이 마치면 또 저기 천국 지옥으로 갈라지는 거죠. 끝나는 거예요. 아직도 이거 켜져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예수님을 인내하시라 끝까지 막 우리는 죽을 때까지 전쟁이다. 항상 정신 차리고 근신하게 죽을 때까지 전쟁하고 막 싸워요. 지면 이긴 자의 종이 되는 거예요. 마귀한테 지면 마귀의 종이 되고 악령들한테 지면 악령들의 종이 되는 거, 귀신에게 지면 귀신의 종이 되는 것이고 죄의 종이, 죄한테 지면 죄의 종이 되는 것이고 악에 지면 악의 종이 되는 것이고 그의 종이 되는 거예요. 종이 되면 안 돼요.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돼야지 그 종이 되면 안 돼. 화목할 수 없어. 그 불의하고는 화목할 수가 없어요. 어두운 거는 화목할 수가 없어. 타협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항상 막 목숨 걸고 싸워야 돼. 목숨 걸고 싸워야 돼. 죽을 때까지 목숨을 다해 죽을 때까지 막 목숨 걸고 싸워야 돼. 목숨을 걸고 죽을 때까지 싸워야 한다고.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싸워야 해요. 그래서 그 11절에 또 우리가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 어린 양. 예수님도 십자가 지고 부활해서 이겼어요. 그 이기는 게 쉬운 거예요. 마귀 악령들 뭐 이거 이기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 죽고 부활함으로 이겼죠. 십자가에서 피 흘리지 않고 어떻게 이겼습니까? 그러니까 마귀 악령들 죄 이기는 게 쉬운 게 아니다 그 말이야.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 목숨 걸고 싸워요. 목숨을 걸고 싸워요. 목숨 걸고 이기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요. 예? 죄도 이기는 게 쉬운 게 아니고 악도 이기는 그게 이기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그 어린 양의 피와 예수의 피 흘려 죽고 부활함으로 이겼으니까 막 우리도 막 죽고 죽으면 죽으리라고 싸워야 한다고. 자기들의 증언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말씀 그를 이겼으니 그를 이겼다면 그들은 죽기까지 말이야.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죠. 우리도 예수님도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싸워서 이겼죠. 목숨을 이겨. 그 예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고 자기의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나를 이름을 얻으리라 그랬잖아. 목숨 그래야 죽으면 죽으리라고 싸워야 한다니까. 목숨 그래 이기는 거야. 그래 이기는 거야. 어쩌나 우리 이깁시다. 어쩌나 이기라. 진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했어요. 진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마귀의 종이 되면 큰일 나요. 죄의 종이 되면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그 죄의 종이 되면 어때요? 아니, 큰일 나, 큰일 나. 마귀의 종이 되고 귀신의 종이 되고 막 악령들이 종이 되면 <laughs> 큰일 나요. 예수의 이름의 보혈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반드시 이겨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막 이겨요. 예수의 보혈의 능력, 예수의 이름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날마다 목숨 걸고 싸워서 이겨요. 여러분 영적 전쟁에 끝까지 싸워서 이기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겨요. 어쩌거나 영적 싸움에 이겨요. 이겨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성령의 주여 주여 아버지 영적인 전쟁에 나와서 승리하게 하시고 영의 현재 승리하게 하시고 영의 승리하게 하시고 주여 너로로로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게 하시고 영적인 전쟁에 승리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게 하시고 주여 영적인 전쟁에 승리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로로로로 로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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